주어진 식이 가장 큰 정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엑스와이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가장 큰 정수가 되어야 된다. 여기에 일단 한번 포인트를 잡아볼게요. 얘는 이제 결과가 정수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이 앞에 있는 수를 보면 루트를 갖고 있으면서 오백에서 x를 계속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 플러스 y는 루트 안에서 이백에서 y를 계속 더하고 있는 중이죠. 근데 이렇게 둘이 뺐을 때 결과가 가장 커야 된다. 그럼 우선은 앞에 있는 요만큼의 수는요, 최대가 돼야 돼요. 가장 커야 돼요. 계속 빼고 있으니까 최대값은 우리가 측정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백 플러스 y, 얘는 한없이 커질 수 있어요. y가 자연수니까 거기다 계속 더해주고 있죠. 근데 둘이 뺐을 때 결과가 크려면 최소의 값을 빼줘야 돼요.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걸 빼준다. 그럼 그 결과가 최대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 먼저 루트 오백 마이너스 x를 볼게요. 이렇게 있을 때 우선은 이 결과가 가장 커지려면요, 요 안에가 또 이게 자연수가 되어야겠죠. 결과가 정수가 나오려면 이만큼이 자연수가 되어야 되니까 얘는 어떤 수의 제곱, 요런 형태로 가야 됩니다. 이거랑 같아야 돼요. 그러면 오백에 가장 가까운 제곱수를 생각해 볼게요. 얘는 숫자가 좀 크니까 이십부터 이십의 제곱은 사백이 되고요. 그 다음부터는 하나씩 구해보세요. 이십일의 제곱은 요거는 계산을 해보시면 되는데 얘는 사백사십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십이의 제곱은 사백팔십사가 나와요. 자, 그 다음 한 번 더 가면 오백보다 커져버리니까 자연수가 될 수 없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아, 얘는 이십이의 제곱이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안에 있는 식을 가지고 와야 되니까 이때 오백 마이너스 x가 뭐랑 같아야 돼요? 가장 커지려면 사백팔십사랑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가장 조금 빼야 돼요. 그럼 이때 x는 뭐가 되냐면 x는 십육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십육만 빼주면 이때 값이 가장 큰 자연수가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x는 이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루트 이백 플러스 y. 자, 얘는 더해지는 중이니까 가장 작게 더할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 역시 자연수가 될 거니까 어떤 수의 제곱이 되는 건 맞는데 이백에 가까우면서, 그러니까 이백보다 크면서 가장 가까운 제곱수를 떠올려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는 십사 제곱부터 가볼게요. 십사 제곱은 백구십육이 되고 넘어가야 되죠. 얘는, 얘는 지금 백구십육은 얘가 이백, 이백이 더 크니까 안 돼요. y도 자연수고. 그러면 십오의 제곱은 이백이십오죠. 자, 여기서 계속 커지겠죠. 한없이 커질 수 있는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이 값이 가장 작아야 되니까 얘는 십오의 제곱이랑 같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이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이백 플러스 y가 뭐랑 같아요? 이백이십오랑 같으면 되는 거고, 이때 y는 이십오가 됩니다. 자, x랑 y가 정해졌으니까 x 마이너스 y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어요. 둘이 빼주면 결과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